안녕하세요. 중년 철부지입니다. 오늘은 블랙과 화이트를 이용해서 코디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엄마들 그 블랙 아이템은 정말 계절마다 많이 있으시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장롱을 뒤져서 꼭 어, 어떤 새로운 옷을 어, 구입하지 않더라도 블랙이 있는 것과 그리고 장롱에 있는 것들로 같이 매치해서 한번 입어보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블랙은 어, 어떤 컬러가 트렌디하게 떠오를 때도 어, 항상 같이 어, 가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블랙을 입었다고 해서 트렌드에 그렇게 뒤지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어, 그래서 블랙과 화이트를 매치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너는 제가 처음에 입었던 그 의상 그대로 이너는 블랙으로 통일을 시켰어요. 이거는 레더 스커트인데 어, 블랙이기 때문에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닫고 이렇게 단정한 스타일로 코디를 해봤어요. 그리고 안에 접으면은요, 또 블랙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접어서 보면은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조금 전에는 어, 딱 단정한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면은 좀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안에 이너를 블랙으로 갈아입어 봤어요. 그리고 오래된 영상인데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레이스를 이렇게 소매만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장롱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코디를 해보니까 옷이 그렇게 없는 게 아니에요. 항상 옷이 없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 이렇게 있는 것으로도 재미있게 이렇게 저렇게 코디를 해보면 어울리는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사려고만 하시지 말고 장롱 안에 뒤져서 있는 아이템으로 이렇게 저렇게 코디를 여러 가지로 해봐서, 요즘은 또 믹, 믹스 매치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꼭 통일되게 뭐 정장이면 정장, 어, 캐주얼한 거면 캐주얼한 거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섞어서 같이 해보면 정말 재밌고 여러 가지 어, 코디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너는 블랙으로 입고 어, 화이트로 입어도 되지만 화이트는 조금 너무 어, 튀는 것 같아서요. 그냥 어, 그레이 바지로 대치를 했어요. 조금은 심심할 수 있는 어, 그런 옷차림에 어, 화사한 이런 머플러를 하면은 좀 봄 기운이, 기분이 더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어, 액세서리를 안 해도 머플러도 충분히 기분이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벨벳이 또 요즘 많이 입는 그런 아이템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장롱에 좀 오래 있었던 옷이에요. 근데 상의가 뽕이 있고 또 그래서 꺼내 입어보니까 트렌디한 그, 그런 옷이 되는 거예요. 화이트 원피스를 입었어요. 굉장히 가벼워 보이죠? 여름에는 이 원피스 하나만 입어도 되고요. 블랙 가디건을 걸쳐 보았어요. 화이트 원피스와 블랙 가디건을 매치해 봤습니다. 머플러를 액센트로 주었어요. 약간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이 머플러가 지금 차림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액센트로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팬츠와 그리고 블랙 자켓을 입었어요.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머플러를, 그레이 머플러를 해봤답니다.
화이트 and 블랙 역시 이쁘죠? 블랙 and 화이트의 조합은 역시 깔끔하고 무난하면서도 가장 세련된 그런 조합이 되겠어요. 그레이 머플러 튀지 않고 잘 어우러지죠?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해요.